안녕하세요, 하림아빠입니다. 제가 발견한 드론의 법칙이 있습니다. 드론은 딱 가격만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비싼데 나쁜 드론은 있어도 싼데 좋은 드론은 없습니다. 이것이 언제나 우리의 딜레마입니다. 제 개인적인 드론 구입의 기준은 가격입니다. 드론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가격에 맞추어 드론을 구입하실 텐데요. 여러분도 궁금하고 저도 궁금한 가격대별 촬영용 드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촬영용 드론의 기준은 뭘까요? 이 영상에서 제가 생각한 기준은 짐벌의 유무입니다. 아무리 좋은 카메라를 달았다고 해도 짐벌이 없으면 안정적인 영상을 찍을 수 없습니다. 수많은 촬영용 드론이 등장했지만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경우도 많이 있어서 단종되지 않고 대중적으로 알려진 구입 가능한 드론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촬영용 드론 시장에는 다양한 브랜드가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DJI가 다른 브랜드는 따라올 수 없는 놀라운 기술력을 무기로 촬영용 드론 시장을 선점하여서 사실상 다른 브랜드들은 힘을 쓰지 못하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DJI를 기준으로 거기에 대항하기 위해 등장한 드론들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한 드론을 구분하는 가격은 50만원, 100만원, 200만원입니다. 50만원 미만의 드론, 100만원 미만의 드론, 200만원 미만의 드론, 그리고 그 이상의 드론으로 구분할 수 있겠는데요. 먼저 DJI 드론이 나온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빅 프로가 나오고 나서 2016년 11월에 인스파이어 2가 등장합니다. 인스파이어 2는 기체만 400만원이고 100만원이 넘는 카메라를 추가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돈이 많고 정말 고화질의 영상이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 인스파이어 2로 가시면 됩니다. 인스파이어 2를 만든 DJI가 그 다음에 내놓은 드론은 스파크라는 아주 작은 드론입니다. 현재 38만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등장하는 것은 매빅 프로 플래티넘이고요. 현재 가격은 125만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그 후에 매빅 에어가 등장하는데요. 매빅 에어는 99만원에 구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나서 팬텀4 프로 V2가 현재 185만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원래 팬텀4는 인스파이어 2와 거의 비슷하게 발표되었는데 몇 번의 업그레이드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빅2 줌과 프로가 등장했습니다. 매빅2 줌과 프로는 156만원과 189만원에 구입 가능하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의 드론인 매빅 미니는 48만 5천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촬영용 드론을 만든 DJI를 대부분의 브랜드들은 넘지 못했습니다. 비행 기술이나 영상 화질 등에서 이 DJI 드론을 이길 수가 없었죠. 그래서 다른 드론들이 살아남기 위해 한 행동은 비슷한 성능이지만 좀 더 저렴한 드론을 만들어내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DJI 드론이 가지지 못한 획기적인 기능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등장한 것이 Parrot의 아나피 드론인데요. 현재 83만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아나피 드론의 특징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하늘을 볼 수 있는 180도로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짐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아나피를 넣을까 말까 고민했었는데요. Parrot은 사실상 드론 시장에서 빠지겠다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나피는 현재 83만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그때 샤오미에서 피미 A3라는 드론을 발표합니다. 현재 구입가는 35만원 정도에 구입 가능한데요. 이 드론은 2축 짐벌인 대신에 낚시 드롭 장치들을 연결할 수 있는 채널을 하나 더 가지고 있어서 틈새 시장을 노리기 위해 만들어진 드론이었는데요. 영상 품질이 좋지 않아 그렇게 큰 히트를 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hubsan에서 지노 드론을 발표합니다. 현재 36만원 정도에 구입 가능한데요. 지노 드론은 4K가 되는 가장 저렴한 드론이라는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기록을 깬 드론은 없는데요. 물론 화질이 월등히 좋진 않습니다. 4K이긴 하지만 부족한 화질이긴 하지요. 그렇지만 지노 드론은 촬영용 드론의 저렴화의 가능성을 보여준 아주 획기적인 드론이었습니다. 지노 드론 이후에 피미에서 X8SE라는 드론을 발표합니다. 현재 60만원 정도에 구입 가능한데요. 이 피미 드론은 매빅 프로를 카피한 드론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의 매빅 프로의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썼는데요. 그런데 피미 X8SE도 조금 안정적이지 못한 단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질도 4K 30프레임을 지원하긴 하지만 만족스러운 화질을 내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드론은 딱 가격만큼 합니다. 그런데 지노에서 수신거리를 증가한 지노 프로를 발표했는데요. 가격은 37만원 정도 되고 그 이후에 지노2를 발표했습니다. 현재 65만원 정도에 구입 가능하고요. 이 지노2는 피미 X8SE보다 업그레이드된 좀 더 나은 버전의 드론으로 보입니다. 4K 60프레임이 지원되고요. 지노2는 많이 풀리지 않아서 검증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 가장 저렴한 그래도 촬영용 드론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지노라고 봅니다. 그런데 제가 검색해 보니까 짐벌을 가졌으나 HD급 녹화 화질을 가지고 있는 안정적인 촬영은 가능하나 화질이 조금 떨어진 촬영용 드론이 있더라고요. 이 드론은 이신의 EX4 또는 JJRC의 X12 또는 시플라이의 페이스라는 드론인데요. 이 드론은 모두 같은 드론입니다. 국내에서 27만원 정도부터 구입 가능한 드론인데요. 이 드론도 짐벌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카테고리에 넣긴 하였지만 화질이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떠한 좋은 화질을 촬영하고 싶으신 분은 지노 이상 되는 드론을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재 구입 가능한 촬영용 드론을 가격별로 비교해 봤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드론은 딱 가격만큼 합니다. 따라서 저렴한데 좋은 드론은 있을 수가 없겠죠. 저렴한 만큼 무엇인가를 포기해야 됩니다. 하지만 제가 피미 X8SE와 지노 드론을 경험해 봤는데요. 화질이나 조작에 대한 아쉬운 점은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입문하실 때 사용하기에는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상황에 꼭 맞는 드론을 구입하시고 그 드론으로 멋지고 재미있는 추억들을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이상 하림아빠였습니다.